진통제도 안 먹어요. 수술할 필요도 없어. 덜 아프니까. 왜 안 아프죠? 그 사람들이? 반면 어떤 사람들은 별로 안 아파야 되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통증의 차이는 무엇이 관여했길래 결정이 될까? 미립자가 양자 물리학에서 나온 물리학의 세계는 정말 신기해요. 안녕하십니까. 이경석의 척추 팔팔 티비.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 음, 통증 참 힘드시죠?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주사 맞아도 안 되고 수술했는데도 오히려 더 나빠지고, 수술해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 가면은 해줄 게 없다고, 난 평생 이렇게 예, 살다가 죽어야 되나, 선생님 차라리 저 죽고 싶어요 하면서 우울증도 걸리시고, 실제로 불면증, 그래서 가족까지 같이 힘들고. 자, 근데 진료 현장에서 그 근무하다 보면은 참 신기한 일을 많이 겪, 많이 경험하게 돼요. 의사들은요, 척추 의사들은. 왜냐면은 엠알아이를 보는 순간 어, 이거는 다리를 못 쓰시겠구나, 휠체어 타고 오시겠구나라고 하시는데 안 아프신 분이 계세요. 물론 병원에 왔던 것 자체는 아프신 거죠. 근데 어, 괜찮으세요? 그러면 아프죠. 근데 그냥 등산도 다니고 다 하는데 좀 아파요. 그래요. 그러면 어, 이분은 뭐지? 그런 분이 계시고, 또 반면 반대예요. 검사상에서는 그렇게 안 심하셔요. 근데 진짜 휠체어밖에 못 타요. 휠체어도 못 타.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져. 도대체 이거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우리가 검사에서 보이는 물리적인 어떤 병변, 그거의 정도의 차이가 대부분 환자의 통증과 대부분 비례하지만 아닌 경우도 꽤 있다는 거죠. 도대체 이 사람들의 그 통증의 차이는 무엇이 관여했길래 결정이 될까? 많은 연구 결과에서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것은 그 사람의 성격입니다. 첫 번째, 그 사람의 성격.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긍정적이고 좀 더 사랑이 넘치는 가정 환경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 밝고 그런 분들은 확실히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민감도가 낮아요. 예후가 좋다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증명하는 것이 여러 가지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증명하려고 많이 했고, 실질적으로 요즘 많이 연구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쌀을 가져왔는데요. 아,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제발 이거는 좀 청취를 하셔가지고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몸은요, 쪼개요. 제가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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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쪼개서 나중에 정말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마지막 알갱이가 나오겠죠. 그 알갱이 제가 쌀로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쌀, 여기 쌀, 이렇게, 여기 보이죠? 이렇게 쌀. 네, 이렇게.
제 몸을 쪼개고 쪼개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마지막 알갱이가 나올 겁니다. 그거를 미립자 불러요. 미립자. 현미경으로 볼 수 없는 마지막 알갱이가 나옵니다. 그게 미립자라 그래요. 자, 여러분, 미립자는요, 가만히 멈춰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걔네들이 움직여요. 여러분 상상이 안 가시죠? 여러분 몸, 나의 얼굴, 이런 볼펜 전부 다 이런 미립자가 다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들어가 보면은 미립자는요, 고속도로에서 차가 슝슝 가듯이 계속 이동을 한다는 거죠. 참 신기해요. 이 물리학의 세계는 정말 신기해요. 자, 그 미립자는 일정한 방향과 패턴이 있습니다. 움직일 때. 어떻게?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미립자는 폭포에서 물 떨어지듯이 한 방향으로 직선 운동을 한다는 것이 과학자들의 상식이었었어요. 과거에는. 그것이 정설이었어요. 이게 이제 뭐 아인슈타인, 뭐 뉴튼, 뭐 싸우고 뭐 싸우고 싸우고 나중에는 오케이, 미립자는 이렇게 직선 운동하는 게 맞아라고 결론이 났었어요. 근데 그걸 뒤집어 버린 사건이 나온 거죠. 되게 유명한 사건이에요. 뭐냐면은 과학자들이 한번 특수한 카메라를 가지고 미립자가 이동하는 것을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본 거예요. 봤더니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이는 미립자가 똑바로 움직이다가 카메라를 끄면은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다시 카메라를 켜면은 우리의 상식대로 이렇게 움직이 맞아. 근데 카메라를 끄면은 얘들이 마치 물결 퍼지듯이 쫙 퍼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예요. 무슨 말이에요? 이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을 구성하는 미립자는 사람의 마음을 안다는 겁니다. 간파하는 거예요. 어? 내가 일직선으로 운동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구나. 오케이. 우리는 일직선 가자. 가는 거예요. 가는데 카메라를 껐어. 끄면은 나는 원래 일직선이 아니야. 우리가 하던 대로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결 파듯이 물결파, 파동이죠, 파동. 하다가 카메라 딱 켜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드는 거예요. 미립자가 사람의 마음, 사람의 시선, 우리의 생각을 안다는 겁니다. 이게 뭔가 허무맹랑한 무슨 공상과학 얘기 같죠? 엄연히 양자 물리학이라는 분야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 나온 결론이에요. 우리의 몸, 모든 사물, 모든 물질을 이루는 미립자는 관찰자의 의도에 영향을 받는다. 그거를 영어로 observer effect라고 해요. 관찰자효과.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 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왜 안 아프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아파야 되는데 진통제도 안 먹어요. 그리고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수술할 필요도 없어. 덜 아프니까. 반면 어떤 사람들은 별로 안 아파야 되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생각입니다. 생각.
여러분, 중요한 의미예요. 아, 아파, 아파, 나 아파. 약 먹어도 안 되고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고, 어? 나는 분명히 아파가지고 앞으로 일도 못할 거야. 직장을 어떻게 하지? 내가 직장을 다음 달에 그만둬야 되나? 그만두면 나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서 돈을 벌지? 나는 저주받은 인생이야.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지? 여러분의 신경을 조절하고 통증을 조절해야 될 뇌세포가 퇴화가 되면서 천연 진통제인 여러 가지 세로토닌, 응? 그런 호르몬이, 행복 호르몬이 안 나오는 겁니다. 퇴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긍정적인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나는 아프지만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나는 행복해. 나보다 잘 된 사람 보지 말고 나보다 훨씬 더 안 된 사람 보는 거죠. 아, 나는 저 사람들에 비해서 행복하네. 아, 행복하다. 그리고 주위의 사람 중요합니다. 주위의 사람들. 지겨워 진짜. 당신은 맨날 아프다고 그냥. 응? 자제분들이 못 참겠어요 정말. 저는 왜 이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그러면서 막, 응? 여보, 약이, 약, 약 안 먹어도 내가 당신의 약이야. 아유, 약간 느끼하지만 내가 당신의 약이 돼, 돼줄게요. 막 이렇게 해주고 당신 나을 수 있어. 사랑, 기쁨, 축복하면요, 그분의 뇌세포와 근육과 신경세포가, 미립자가 여러분의 그 말과 그 환경과 의도를 읽어서 재배치가 되면서 통증을 치료하는 세포로 변성된다는 거죠. 일, 이 주, 한 달, 두 달은 아니에요. 몇 년 뒤에는 신기하게 여러분이 건강한 몸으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나온 게 그거잖아요. 명상치료. 막 아파가지고 이렇게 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하고 막, 어? 똑같은 맥락이에요. 기도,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는 분들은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통증을 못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꾸만 약과 주사에 의존하면 좋지만 여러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 미립자, 미립자를 움직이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 말, 여러분의 눈빛이다. 반드시 기억하셔가지고 여러분의 가족분들도 꼭 아픈 어머니, 아버지, 동생, 형을 위해서는 사랑의 한마디, 따뜻한 손, 손의 그 손짓 한번 여러분께서 베풀어 주신다면은 반드시 통증에서 벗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